안녕하세요. 핑피스입니다. 오늘도 질문으로 시작할게요. 술자리에서 술을 센스 있게 거절하고 싶을 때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혹시 不能밖에 생각이 안 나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네, 유튜브나 다른 교재에서는 干杯, 뭐 건배사와 관련된 표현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에 반면에 술을 거절해야 되는 상황이 올 때, 그때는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알려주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바이어들과 술자리를 가졌을 때, 어, 저는 또 술을 잘 못 마시기 때문에, 어, 정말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정말 곤혹스러웠거든요. 아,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고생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다면 원어민들은 센스 있고 매너 있게 어떻게 거절을 할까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표현은요, 以茶代酒 해볼까요? 以茶代酒. 어, 차로 술을 대신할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어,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그래서 차로 이제 술을 대신하겠다라는 건데요. 차 대신에 뭐 以水代酒, 어, 물로 대신할게요. 뭐 그 뭐 以果汁代酒, 果汁 주스이죠. 주스로 대신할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좀 더 예의 있는 그런 표현이고요. 음, 보통 이제 미안한 감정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앞에 뭐 抱歉, 유감스럽지만 아니면 不好意思, 음, 이런 표현을 먼저 하고 나서 只能以茶代酒,只能은 뭐예요? 뭐뭐 하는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두 번째 표현은요. 我喝不了 해볼까요? 我喝不了. 어, 저 마실 수가 없어요. 어, 이건 무슨 뜻일까? 여러분들 궁금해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가능보어의 형식이에요. 그래서 동사 뒤에 不了가 오면은 뭐뭐 할 수가 없다. 구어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있겠죠. 不能과 그리고 不了 무슨 차이가 있을까? 어, 둘 다 공통점은요. 주관적, 뭐 객관적인 이유로 인해서 뭐 실현할 수 없다라는 용법은 같은데요. 하지만 뉘앙스 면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不能은요, 약간 객관적인 이유가 좀 더 강해요. 어떤 이유로 인해서 정말 마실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듣다 보면 뭐 해야 되나요? 강한 어떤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 我不能喝酒,我感冒了. 무슨 말일까요? 아, 저 술을 마실 수 없어요. 저 감기 걸렸어요. 아니면 我不能喝酒,我酒精过敏. 뭘까요? 술을 마실 수 없어요. 어, 저 알러지 있어요. 酒精过敏. 음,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그래서 어, 不能은 뭐다? 어떤 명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실 수가 없어요. 그에 반면에 그러면 喝不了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구어에서 정말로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不能보다는 약간 어, 어기가 좀 약하다라는 거. 혹시 不能만 쓰셨다면은 我喝不了酒. 어, 이렇게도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네, 오늘은요, 술자리에서 매너 있고 예의 있게 술을 거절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첫 번째는요, 以茶代酒. 네, 이 표현 배워봤고요. 두 번째 표현은요, 喝不了酒. 그래서 어, 술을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不能보다는 좀 더 어기가 약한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不能 이 표현만 쓰셨다면은 원어민들이 즐겨 쓰는 표현도 함께 써보시길 바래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再见.
我呢，今天感冒了，不能喝酒，所以只能以茶代酒。
不好意思，我喝不了酒。我是真喝不了酒，我酒精过敏。
你干了呀！实在不好意思，我酒精过敏，喝不了酒。